구독! 안녕하십니까. 해볼까TV 동파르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용인에 위치한 상덕낚시터에 왔습니다.
지금은 온탕이고요. 이제 좀 있어야 돼요. 이 전화번호 좀.
010 5005번에 입어료는 2만원입니다.
네.
처음엔 내림낚시가 짐이 없는 줄 알고 시작했다가 지금은 아주 큰 코 다지고 있습니다. 짐을 여러 번 옮기고 시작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가 좋겠습니다. 자, 짐을 내려놓고 낚싯대를 준비하는데
지랄하고 자빠졌네.
초반에는 밥질을 좀 많이 했어요. 오늘은 수심 4m 15척에 꽉 찹니다. 원줄은 0.85, 목줄은 0.45, 여기는 손맛터고요. 지금은 중간 장교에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큰 고기를 대비해서 뜰채도 펴봅니다. 차분히 밥질을 이어갑니다. 따뜻하게 커피도 한잔하고요. 도토리에서 나온 어분 글루텐으로 입질용 미끼를 준비합니다. 오늘은 원래 친구들과 낚시를 위해 온 것이 목적이지만 유튜브를 보니까 상덕낚시터가 최근 조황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올려봅니다.
오늘은 날씨가 낮에는 따뜻했는데 밤에는 아직까지는 많이 춥습니다. 난로 꼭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아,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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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아, 못 갔네. 예. 엄청 쳐먹어. 어우, 나오세요. 떡인가? 뭐냐, 아우. 떡이네, 씨. 어짜, 아우. 힘 좋네. 나는, 어우, 붕어봐, 씨. 힘 좋네. 오. 4m. 잘 가요.
낚싯대가 15초까지밖에 없어서 조금 힘든 낚시를 하고 있어요.
8호. 아.
찌도 자꾸 엉키고 원줄도 올라타고.
어우, 어우, 쓰레네, 쓰레. 안전벨트를 차고 나왔어. 안전벨트를 차고 나왔어. 어이씨, 안전벨트를 차고 나와가지고. 떡이 아니야. 향붕어 같은데?
찌 잘 보이시죠? 주변 조사님들 피해 안 가게 도깨비 서치를 사용했습니다.
잘생겼네, 애들이 다. 떡인가.
오늘은 초장에 낚시가 잘 됩니다. 고기가 곧잘 나오네요.
그래도 둘이 먹으면 또 많이 못 먹잖아.
어차피 뭐 씨, 작년에는 돈 벌라고 한 게 아니니까. 작년에 이제 준비하고 올해부터 시작이지.
그럼 다행이지. 아, 그냥 니네만 없으면 입질이 들어와. 아, 딱 조금 쉬니까는 바로 나와. 다 쬐깐한 놈. 아이고. 오, 뭐 떨어졌다. 뭐 떨어졌어, 뒤에.
못 떨어졌냐? 응? 개떨이? 아, 입질이 진짜 존나. 아유. 아, 땀은 나온다. 뭘 추워? 나 새벽 둘째 가는데. 이제부터 4시간 하는 거니까.
아, 딸기 따라가려고?
딸기 체험 한번 가려고.
딸기 좀 좋아. 좀 먹지.
들어가는데 입장료는 2,000원인데 한 박스에 18,000원씩 팔어.
다음에 더. 어.
딴 거를.
맘대로 딴 거를?
딴 거를 팔어. 입장료 <laughs> 따로 받고. 아, 내비둬. 저라. 여보랑 통화하니까 고기 나와. 요번엔 큰 거 나왔다. 알겠어요. 장어.
이 고기를 끝으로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좀 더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